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영풍 티비입니다. 홍준표 대구시장이 어, 여당이 대통령을 보호하지 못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중대 결심을 할 것이다, 이런 말을 해서 어, 이게 어떤 내용인지 지금 어, 아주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. 홍준표 대구시장은 오늘 본인의 어, 페북을 통해서 여당이 대통령을 보호하지 못하고 지리멸렬하면 윤석열 대통령은 중대 결심을 하지 않을 수 없을 것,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. 자, 이 중대 결심이라는 것은 지금 정치 전문가들 이야기는 신당 창당인가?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. 윤석열 대통령이 신당을 창당한다는 것인가? 어, 이런 어떤 어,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, 지금 이십팔 일이죠. 다음 주 오월 이십팔 일에 국회에서 채해병 특검법 거부를 위한 그 투표가 있죠. 이 투표에서 만약에 어, 이, 이 법안이 투, 이 겨, 통과가 되면, 통과가 되면, 어, 대통령의 그 법률 거부권이 무력화되기 때문에, 아, 그렇게 될 경우를 상정한 것으로 보입니다. 홍준표 시장의 말을 조금만 더, 어, 설명을 드리면요. 어, 다음 달이죠. 유월 달에 국회가 개원되면 압도적 다수의 야당 의원과 강성 야당, 뭐 조국당 뭐 이런 당 있잖아요. 강성 야당들이 윤 정권을 표적으로 집중 공격을 할 것이다. 전망이죠. 이십이 대 국회를 전망을 이렇게 했네요. 어, 야당 의원, 민주당의 의원과 강성 야당, 뭐 조국당, 뭐 이런, 어, 범민주 계열 세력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집중적으로 정치 공세를 펼치면서 공격을 할 것이다. 이십이 대 국회. 자, 여당으로서 국민의힘, 여당으로서 국민의힘이 윤 대통령과 한 몸이 되어 윤 대통령을 보호하지 못하고 중구난방으로 제각각일 때 윤 대통령은 선택의 여지가 없을 것이다. 지금 국힘당 내부에 지금 자중지란, 어, 자기 팔 자기 혼자 흔드는 이런 지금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죠. 뭐 국회의원들끼리도 뭐 못 믿어서 뭐 전화 녹음하고 뭐 이 페이스북에 그걸 올리고 뭐 오디오 파일을 올리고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죠. 지금 그런 이야기입니다. 그렇게 되면 국민의힘은 여당조차 되지 못하고 소수당으로 전락하게 되고 잡동사니 정당이 될 수도 있다. 즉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에 신당을 만들게 되면 지금 국민의힘이 백팔 석인데 이십이 대 국회에서 백팔 석이잖아요. 이 백팔 석 중에 상당 부분 의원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따라가서 신당이 생겨버리면 이 말이 맞는 거죠. 여당조차 되지 못하고 소수당으로 전락하게 되고 잡동사니 정당이 될 수도 있다. 홍 시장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정치는 상상력의 게임인데 눈앞에 이익만 보고 사익만 쫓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주도하는 정당은 소멸의 길로 걸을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어, 자강정책을 촉구합니다. 어, 홍 시장은 본인이 삼십여 년 동안 몸담은 이 당이 몇몇 외부에서 들어온 정체불명의 사람으로 인해서 혼란으로 가는 것은 가당치 않다. 자생력을 길러달라. 그것만이 살 길이다. 자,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지금 여러 가지 정치적인 함의가 있습니다. 지금 홍준표 대구시장이 윤석열 대통령과 또 최근에 만나서 상당히 깊은 이야기까지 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잖아요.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결단은 뭘 말하는 것일까? 이 대목에서. 이건 오월 이십팔일에 있을 채해병 특검에 대한 재투표, 재투표 결과에 달려 있습니다. 지금, 어, 국민의힘이 백삼 석이잖아요. 백삼 석. 이백 석이 되려면은 국민의힘에 있는 저 민주당 기존 표에다가 국민의힘에서 열세 명이 저리 넘어가 버리면 이백, 이백 표가 나오는 거죠. 그렇게 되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가 무력화됩니다. 그런데 지금 안철수, 최재형, 어, 한 네 명 정도가, 국민의힘 의원 네 명 정도가 채해병의 특검에 찬성하겠다고 그랬잖아요. 뭐 김웅, 안철수, 뭐 유의동, 최재형 네 명이 이미 넘어가 버렸어요. 그러면 몇 명이 남느냐? 몇 명이 남느냐? 한 십여 명만 넘어가 버리면 끝나는 거예요. 자, 이번 투표는 무기명 투표입니다. 누가 찬성했는지 반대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오월 이십팔일 날 만약에 그 무기명 재투표에서 채해병 특검 법안이 통과돼 버리면, 통과돼 버리면 대통령이 행사한, 윤석열 대통령이 행사한 채해병 특검에 대한 법률안 거부권 행사가 무력화됩니다. 이렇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거 뭐 대통령의 어떤 법률안 거부권마저 무력화되는 어떤 지경의 국민의힘 여당이라면 윤석열 대통령은 더 이상 신뢰할 수가 없는 지경이 되는 거죠. 이 점을 홍준표 대구시장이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특단의 결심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이 별도의 신당을 만들어서 아, 따로, 어, 따로 정치를 이렇게 해나갈 것인가, 이런 점을 유추할 수 있는 것이죠. 이런 대목에서 홍준표 시장이 오늘 페북 글은 상당히 의미를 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아, 이십팔 일 이후에 어, 특검 재투표 결과에 따라서 어떤 내용들이 나오겠지만 홍준표 대구시장의 이 전망은 혹시라도 대통령이 신당을 창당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의구심을 가지기에 충분합니다. 그래서 오월 이십팔일 채해병 특검 재투표 그 결과에 대해서 아주 귀추가 주목됩니다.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.